안녕하세요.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의 대표 김정민입니다. 이제 좀 이제 쌀쌀해진 가을의 문턱을 넘어서 이제 겨울이 이제 곧 다가올 것 같은데요. 자, 여러분들 건강 유의하면서 요즘 또 이제 감기 환자분들이 많으신데 특히 건강 유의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이제 JM워크아웃 유튜브 영상을 기반으로 하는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다양한 이제 오프라인 과정들이 진행이 되었고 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과학적인 웨이트 트레이닝이 무엇인가를 알아가는 JM 세미나에 참석하신 후에 그리고 과학적인 개인의 근육의 사용과 타 근육의 제어, 과학적인 어떤 공식들을 실제로 적용시키는 어떤 웨이트 트레이닝을 할 수 있게 되기를 바라는 JM WORKOUT 참가자 여러분들이 또 계시죠. 자, JM WORKOUT 이제 제10회까지 진행이 되었고요. 이번에 제11회 JM 워크아웃이 또 이제 진행될 예정입니다. 참가 신청 공지가 이제 참가 신청 게시물이 이제 업로드가 될 것이고요. 제가 이전에도 계속 이야기를 해드렸듯이 지금 이제 워크아웃에 지속적으로 참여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해당 근육의 지속적인 사용과 타 근육의 제어가 무엇인지 이해를 하고 실제 그것을 습득해 나아가면서 실제 트레이닝 과정까지 이제 진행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새롭게 워크아웃에 참여하는 분들의 제한을 두고 있고요. 지금 현재 16명에서 15명으로 이제 JM 워크아웃 참가 자격을 갖춘 분의 수가 16명에서 이제 15명으로 줄어 있습니다. 하지만은 지금도 제가 판단했을 때, 그리고 또 지금 워크아웃에 참여해 주시고 있는 분들 아마 스스로도 좀 따라오기 어려운 분이 있을 수 있다는 거 여러분도 아실 수 있겠죠. 왜냐하면 이번 10회 때도 그랬지만 9회째, 뭐 8회째 이전에도 그랬지만 가장 웨이트 트레이닝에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일반 분들이 가장 기본적으로 습득을 했어야 되는 그 부분을 습득해 나아가는 과정이 바로 JM 워크아웃입니다. 단순하게 어떤 동작이나 자세를 따라하면서 그냥 느껴지면 잘하는 줄 알고 또는 느끼려고만 하고 그런 운동이 아니라 처음부터 내가 원하는 근육을 쓰고 제어할 수 있는 상태가 만들어진 상태에서 뭐 예를 들면 가슴 운동은 가슴으로만 하고 있어야 되고 등 운동은 등으로만 하고 있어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 가장 기초적인 개인의 근사용과 제어를 습득하는 과정, 바로 JM WORKOUT. 이런 것을 어떻게 보면은 이해를 하는 분들만이 지속적으로 참여를 하게 되고, 또 참여를 통해서 지속적인 노력과 이해를 위한 노력과 또 지속적인 참여를 위한 노력이 반복되면서 결국에는 그러한 것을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1대1, 그러한 어떤 전문성과 숙련도를 갖춘 전문가의 1대1 지도가 가장 전문성이 높은 지도일 수 있지만, 전국에서 특히 먼 거리에서 이렇게 계속 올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주말 시간을 이용해서 진행되는 전국 다수를 위한 JM 워크아웃. 그만큼 1대1이 아니기 때문에 전문성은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은 그만큼 또 참여해 주시는 여러분들의 이해를 위한 멈추지 않는 노력, 그리고 내가 이런 것들을 다 할 수 있게 되기 위해서 또 노력도 멈추지 않고 계속 해야 되죠. 그러한 분들, 지금 10회 JM 워크아웃 분위기 너무 좋았습니다. 지금 이제 10일에 참가 자격이 주어져 계시는 분들 중에서도 멈추지 않고 이해를 하려고 하고 노력을 하려고 하면 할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이해가 완전히 안 된 분들이 계시면 마찬가지로 이제 워크아웃을 따라올 수가 없게 되실 거예요. 지금 지속적으로 참여하고 있는 분들은 요번 10회째 이제 여러분들이 처음 이제 그런 걸 10회째 이제 했던 진행을 아마 지금까지 뭐 6회, 7회, 8회 이렇게 오셨던 분들은 처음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할 수 있게 되는 순간 그 이상의 것을 제가 해드리죠. 그렇기 때문에 이해부터 안 돼 있는 분들은 따라올 수가 없고요. 그리고 노력을 안 하고 이해를 안 하려고 하면 절대 따라올 수 없는 그런 이제 과정이 되어 있습니다. 웨이트 트레이닝은요, 매우 과학적입니다. 과학적인 웨이트 트레이닝. 자, 과학이라는 것은 매우 어렵겠죠. 그러한 어떤 우리 인간의 신체라든지 운동에 대한 어떤 전문적인 지식이 갖추어져 있지 않은 일반 분들. 그러한 것을 갖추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해야 되겠어요. 이해를 해야 되고 또 실제로도 해야 되고 매우 복잡하고 어렵습니다. 하지만은 멈추지 않고 노력하고 이해하려고 생각하고 그것을 멈추지 않으면 여러분들도 과학적인 웨이트 트레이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과학적인 전문성과 숙련도를 갖추지 못한 트레이너 역시 사람이기 때문에 이해를 하려는 어떤 노력의 부족 또는 이해를 못할 수도 있고요. 다 그런 겁니다. 자, 그래서 전문가의 수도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전문가의 수가 적다. 그러면 그러한 전문가들이 전문가다. 아, 저 사람들은 과학적인 걸 알고 있구나 라는 것을 여러분이 알아보기 위해서도 여러분은 또 어느 정도 알고 계셔야지, 아, 저게 과학적인 트레이닝이 저거구나 알 수 있다는 얘기예요.
전문가의 수가 적은 이유는 웨이트가 매우 과학적이기 때문에 어렵기 때문에. 그러면 일반 분들도 그러한 것을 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어렵죠. 하지만은 지금 10회 JM 워크아웃 너무 분위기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11회째도 이제 타 부위로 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해당 근육을 지속적으로 쓰면서 타 근육을 제어하는 거 이렇게 또 팀으로 나눠서 진행이 될 거고요. 그런 일련의 어떤 과정들을 거쳐서 결국은 여러분들이 매우 과학적인 트레이닝을 진행을 하게 될 것이고, 우리는 JM 워크아웃이 아니고 과학적인 운동을 하는 여러분들과 함께 하는 이제 모임으로 발전돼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제11회 JM 워크아웃 이제 참가 신청 게시물이 이제 업로드가 되었습니다. 좀 이제 영상이 좀 설명이 길었죠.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더 알려드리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고 조금 이제 인식의 수준이 올라가고 과학적인 웨이트 트레이닝을 말로만 과학적이 아니고 실제 여러분들이 그러한 것을 작은 거 하나라도 과학적으로 생각을 할 수 있게 여러분들을 만들어 드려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전문 트레이너들의 목표죠. 자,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이번 제11회 JM 세미나 건강한 모습으로 또 먼 데서 오시는 분들, 그리고 또 대중교통, 그리고 또 이제 뭐 자가를 이용해서 오시는 분들 계시는데 항상 오실 때 가실 때 먼 거리기 때문에 발걸음 이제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감기 조심하시고요. 자, 제11회 JM 워크아웃에서 뵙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그 높은 이해를 위한 노력, 그리고 또 여기까지 와주시는 그 발걸음을 또 해주시는 그러한 어떤 노력들, 여러분의 이해와 노력에 감사드리고 그러한 부분들 잃지 마시고 지속적으로 노력하시면 여러분들 과학적인 웨이트 트레이닝의 즐거움을 알게 되실 겁니다. 웨이트 트레이닝은 답이 있습니다. 그 답을 모르는 사람들이 이제 답이 없다라고 얘기하는데요. 그러면 트레이너들이 왜 공부를 합니까? 공부도 하지 말아야지. 공부한 걸 이해를 못하니까 답을 못 내는 거죠. 자, <laughs> 여러분들, 자, 이제 여러분들은 워크아웃에 지속적으로 참여하고 계신 분들은 이제 답을 알아가고 있습니다. 왜 10개, 8개를 해야지 근육이 커질 수 있는지, 그러면 10개, 8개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나 스스로 내 근육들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어떠한 것이 실제 근육에 상처를 낼 수가 있는지, 이런 것을 과학적으로 이미 다 나와 있어요. 그거를 여러분들이 이제 이해하고 할 수 있게 해드리는 역할을 제가 하고 있는 것뿐입니다. 자, 과학적인 웨이트. 자, 제11회 JM 워크아웃에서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들 뵙겠습니다. 자, 감기 조심하시고요. 좋은 밤 되십시오. 저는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JM 워크아웃 유튜브 영상의 대표 김정민이었습니다. 지금 저도 이제 수업을 이제 하고 또 저희 선생님들이 이제 수업을 하고 계시는데 신경 안 쓰고 수업 열심히들 하세요. 저도 이제 이렇게 수업에 방해 안 되게 이렇게 좀 구석으로 와서 여기 혹시 이거 기구 쓰시나요? 제가 물어보고 여기 안 쓰신다고 해서 여기서 이제 촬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저희 선생님들도 열심히 지도하시고 또 회원님들도 열심히 오셔서 또 목표를 위해서 열심히 또 지도를 받으시고 트레이너는 가장 기본적인 전문성 정도는 갖추고 있어야 됩니다. 가장 기본적인 전문성에서 상급 수준의 어떤 전문성까지 회원님을 지도하면서 과학적인 지식을 적용시킬 수 있느냐 없느냐. 가장 중요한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부분들을 하나하나 알아갔을 때, 여러분들이 그런 것을 하나하나 알게 됐을 때, 이 분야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게 될 거예요. 자, 저거는 진짜 전문성이 하나도 없는 트레이너네. 이런 거 다 보게 됩니다. 저 사람은 운동을 전혀 다른 근육으로 하고 있네. 이런 거 다 보게 됩니다. 왜요? 여러분들 보고 싶지 않아도 다 보게 돼요. <laughs> 여러분들을 제가 그만큼 인식의 수준을 올려드리기 때문에 그렇죠. 자, 너무 말이 많았습니다. 자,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건강한 저녁 밤 되시고요. 10일에 JM 워크아웃에서 뵙겠습니다. 저는 김정민 퍼스널 스튜디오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의 대표 김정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